안녕하십니까. 안과의사회 20주년을 축하드리며 발표 기회를 주신 회장님이야 학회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재즈 뮤지션이자 천재적인 발명가인 닥터 켈만이 1967년 처음 phacoemulsification으로 백내장 수술 장비 발명의 첫발을 디디면서 현재의 초음파 백내장 유화술 장비들로 발전하여 왔습니다. 이러한 진보들은 과거의 단순한 수술 과정들에서 벗어났으며 초음파 유화 기술은 유체공학과 초음파 역학들에 대한 다양한 변수들을 이해해야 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수술 기법과 함께 경험 축적으로 효율적이고 안전한 수술이 가능하게 됩니다. 따라서 반세기 동안 발전된 장비들의 기능을 이해하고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최신 phaco machine 플랫폼들은 수많은 혁신적인 선택 조건들과 특징들을 갖고 있어서 잘 사용해야 할 양날의 칼과도 같습니다. 주 절개창을 결정하는 blade의 크기와 절개 방법은 phaco tip과 sleeve 사이즈에 따라 관류액의 inflow와 outflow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절개창이 너무 작으면 관류액 흐름 저하로 불안정한 전방과 각막 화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너무 큰 절개창도 과다한 관류액 소실로 전방 유지가 어렵습니다. Foot pedal의 위치는 대부분 우성인 발로 하지만 드물게 저와 같이 우성인 발은 현미경의 입체적인 조절을 위하여 사용하고 비우성인 쪽은 단순 발 동작인 foot pedal에 놓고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Flow 중심인 peristaltic 펌프는 aspiration rate와 vacuum을 서로 독립적으로 조절하며 phaco tip이 막혀야만 롤러들이 돌아가는 속도에 의하여 설정된 vacuum으로 올라가서 원활하게 holding이 되는 원리입니다. Vacuum 중심인 벤추리 펌프는 오직 vacuum 상태를 조절함에 따라 flow도 함께 영향을 줄 수 있어서 phaco tip의 막힘이 없는 조건에서 설정된 vacuum을 그대로 followability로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각 펌프들이 갖고 있는 holdability 또는 followability의 장점들이 유지되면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적인 단점들이 수정 보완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벤추리 펌프의 holdability에 대한 과거의 부정적인 측면과 peristaltic 펌프의 followability의 단점들이 대부분 극복되었습니다. 불안정한 전방의 원인인 surge는 phaco tip이 막힘으로 발생되는 음압으로 tubing collapse에 축적된 에너지가 갑자기 복원되면서 발생됩니다. 이는 수술 중 전방 불안정의 주된 원인이 됩니다.
초음파 유화술 과정에서 안정된 전방 유지는 유입되는 관류액과 이에 반응하는 펌프 작동 그리고 배출되는 과정들의 지속적인 균형이 이루어져야만 됩니다. 과한 압력으로 BSS가 유입될 경우에는 오히려 초자체 강내로 들어가거나 zonular stress를 주면서 심하게 전방이 깊어집니다. 그래서 특히 안축장 길이가 긴 고도근시 환자들에게서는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Handpiece에 부착된 센서를 비롯한 보다 더 빨리 전방 변화를 감지하는 다양한 센서 기능으로 능동적인 관류액 주입 펌프 작동과 주입 관내경을 넓힘으로써 즉각적으로 충분한 양의 BSS를 흐르도록 하여 서지 발생을 줄였습니다. Foot pedal을 밟을 때 반응되는 vacuum 상태에 따라 자동적으로 BSS 양을 조절토록 하며 handpiece의 어친 에너지 management와 함께 전방을 잘 유지토록 합니다. BSS의 흐름 차단 및 venting 반응 시각을 술자가 설정함으로써 aspiration 상태를 관리하는 센서들과 함께 신속하게 반응하여 전방 유지토록 합니다. Outflow 시스템들을 보면은 각종 펌프들과 연결된 카세트들은 모두 견고하고 밀폐형으로 효율성을 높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외경의 aspiration tube 내경을 작게 하여 collapse 될 때의 에너지 축적을 줄임으로써 서지를 최소화합니다. 이상으로 모든 장비들의 post occlusion surge가 획기적으로 감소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초음파 유화술 중에 가급적이면 허용된 생리적인 안압 유지토록 신경 써야 됩니다. 안정적인 전방 유지를 위하여 높게 설정된 안압 유지는 환자에게 심한 불쾌감, 술후 각막 부종 또는 glaucomatous optic nerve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혹은 술 중에 post fluid misdirection syndrome, suprachoroidal effusion 또는 hemorrhage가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MICS 추세와 더불어 phaco needle의 입구 크기보다 좁아진 내경으로 효율성을 올릴 수 있는 21게이지 개발과 함께 실리콘 sleeve 디자인으로 절개창이 2.0mm 이하에서도 안전하게 초음파 유화술이 가능해졌습니다. 크리스탈의 움직임으로 발생되는 에너지는 첫째, jackhammer effect, 두 번째, cavitation effect가 있습니다. 핵에서 떨어진 상태에서는 초음파 유화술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필히 phaco needle이 닿아야만 비로소 초음파 유화술이 진행됩니다. 첫 번째로 jackhammer 기능은 물리적인 파괴 에너지로 이용합니다. 이때 반작용으로 발생되는 밀어내는 힘은 고정되어 있지 않은 핵에 미치는 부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이는 flow base인 peristaltic 펌프 장비에서는 극복되어야 할 단점이지만 vacuum base인 venturi 펌프에서는 followability 측면에서 장점이 됩니다. 두 번째로 cavitation effect는 Micro bubble 파열로 발생되는 충격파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전후진하는 phaco tip에서 방사형으로 발생되는 cavitation이 핵 쪼개기를 합니다. Ultrasound의 문제점은 열 발생으로 인한 각막 화상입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고자 초음파 발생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기본 용어를 살펴보면 초음파 작동 시간은 on time이며 off time은 인터벌입니다. 한 번의 cycle time은 one pulse라고 정합니다. 따라서 duty cycle은 펄스마다 초음파 작동되는 on time을 퍼센티지로 표기합니다. 예로 35% duty cycle이면 65%의 off time 동안 phaco needle의 열을 식히면서 동시에 phacoemulsification 된 particle들을 aspiration 할 수 있도록 하여 최소의 phaco power로 효율을 극대화하는 방식입니다. Longitudinal ultrasound는 pushing effect로 인한 떨림과 밀치는 효과가 일어나는 continuous mode에서 pulse mode, 그리고 보다 더 진보된 modified burst mode로 발전하였으며 닥터창은 HyperPulse, 각 회사들은 서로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상된 wave on mode가 설정되어 벤추리 펌프의 단점인 holdability를 최적화하여 followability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켜주면서 wound burn을 극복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millisecond 단위로 off time interval을 foot pedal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열화상 카메라로 측정된 회사별 phaco needle의 온도들은 모두 허용 범위로 안전하였습니다. 다양한 디자인 중에서 벤추리 펌프와의 최적의 조합으로 저는 MICS 전용 needle과 sleeve를 사용하여 1.8mm에서 2.0mm incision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Peristaltic 펌프의 단점인 followability는 특허 등록된 Non-Longitudinal mode로 해결되었습니다. 알콘은 좌우 움직이는 amplitude 단독 또는 longitudinal mode와 함께 작동하고 존슨앤존슨은 trans 방식과 함께 longitudinal mode가 결합된 입체적 진동 형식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알콘의 오질로마는 핵강도 NS5 이상인 경우에는 phacoemulsification의 한계가 있으며 필히 OZIL과 longitudinal mode를 함께 사용하면 효율적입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balanced tip은 사용하기 편하고 최상의 non-longitudinal 기능이 가능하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관류액 흐름토록 측면 150 마이크론의 ABS port를 내어 shunt flow로 tip occlusion 시 발생되는 초음파 운동 에너지의 열 발생과 surge effect도 줄일 수 있습니다. Sleeve 내부에는 관류액의 흐름이 원활토록 하기 위한 채널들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21 게이지의 30도 bevel의 flare tip needle을 사용하기가 편하였습니다. 2.0mm incision을 선호하여 sleeve는 바슈룸의 MICS와 결속하여 사용하였습니다. 3차원적인 elliptical 패턴의 Modified Burst Ultrasound mode가 작동됩니다. 이상으로 펌프 타입에 따라 효율적인 초음파 유화술을 하면서 주위 조직 손상들을 최소화시키는 다양한 초음파 발생 기법들로 발전하여 왔습니다. 술자들은 장비마다 표기되는 평균 초음파 세기, 소요된 phaco time, 최종적으로 사용된 초음파 에너지 값들을 추적 관찰하여 핵 경도에 따라 백내장 수술 기법들과 파라미터들을 최적화하여야 합니다. 최적화된 전방 유지를 위한 파라미터 설정은 핵 경화도 NS2 또는 3를 핵 쪼개기 된 상태에서 한 조각을 pupil center로 끌고 와 설정된 최대의 vacuum 상태로 초음파 유화술을 실시하여 아이리스 움직임 등을 관찰하면서 bottle 높이 올리기, flow rate 줄이기 또는 vacuum 세팅을 낮추면서 술자의 anti-surge 파라미터 세팅을 하여야 합니다. 다음과 같은 상황들에 대하여 나눠드린 책자에 요약하였습니다. 이를 참고해 주시고 장비별로 다양한 파라미터 조건들을 보면 알콘의 레지온과 센트리온을 사용할 때는 필히 balance tip을 사용하면서 핵경도 NS4 미만의 quadrant에서는 OZil 모드로만, 그리고 핵경도 NS4 또는 5 이상에서는 longitudinal 모드와 OZil 모드로 함께 사용한 파라미터로 초음파 유화술을 하면 됩니다. 스텔라리스 엘리트는 wave on인 multi-burst 모드의 duty cycle과 fixed phaco power를 세팅한 후 일반적인 linear pedal 방식 또는 술자가 pitch로는 vacuum 값과 동시에 yaw로는 multiple burst 모드의 duty cycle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dual linear pedaling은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숙달되면 보다 더 안정적인 전방 유지 상태에서 holdability와 followability를 자유자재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존슨앤존스 화이트 프로와 새로 출시된 베리타스는 peristaltic 펌프와 벤추리 펌프 두 종류가 내장되어 있으며 술자는 peristaltic 펌프는 aspiration rate, vacuum, 그리고 파워를 linear와 패널 중에서 선택하면 8가지 파라메타, 벤추리 펌프에서는 vacuum, 파워를 linear와 패널 중에서 선택하면 4가지 파라메터로서 전체 12가지 중에서 가장 적합한 것을 고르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수술 도중에 펌프의 종류를 바꿔가면서 ellipse phacoemulsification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핵 쪼개는 방식은 초음파 유화술과 함께 진행하는 방법과 핵 쪼개기와 초음파 유화술을 분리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수정체의 조직학적 구조는 적도 부위에서 만들어진 수정체 섬유가 양파 껍질처럼 동심성의 여러 층을 만들면서 동시에 수직적으로도 앞뒤의 Y suture를 중심으로 규칙적인 방사성 배열을 하고 있습니다. 수술 전 산동하여 세극등 현미경으로 endonucleus의 경도와 크기, 피질의 두께 및 zonule의 상태 등이 관찰이 되어져야 합니다. 이상에서 복잡하고 긴 learning curve와 습득 과정 중에 발생될 수 있는 위험성을 최소화하고자 미리 핵 쪼개기를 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Pre-chopping 기법은 기본 원리를 이해하면 빠르고 짧은 습득 과정이 가능합니다. 핵 쪼개기 과정과 초음파 유화 흡입 과정을 분리 진행하여 후낭 파열 빈도를 낮춤과 동시에 가장 적은 초음파 에너지를 사용하여 주위 조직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뿐만 아니라 산동이 잘 안된 상태에서도 핵 쪼개기 과정 수행이 상대적으로 용이합니다. 기본적인 적용 기준은 endonucleus의 강도를 고려하여 pre-chop 또는 counter pre-chop 방법을 선택할 수 있지만 적용 금기들로는 incomplete CCC, zonulysis 또는 cortical layer가 거의 없는 아주 딱딱한 강도의 백내장들은 피해야 됩니다. 10cc syringe를 사용한 수막분리 전용 23G needle은 dual port에서 관류액이 45도 방향으로 동시에 나오면서 보다 더 안전하고 균형 잡힌 수막 분리술이 가능하며 이는 핵조개기에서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점탄 물질을 전방에 채운 후 pre-chopper를 수정체 중앙 부위의 anatomical Y suture 바로 지난 위치에서 기구 끝이 수직으로 들어가 수정체 중앙부를 지나면 기구를 벌립니다. 이때 불완전한 수막 분리로 수정체 회전이 어려우면 방사선 모양의 핵 쪼개기도 가능합니다. Chopper는 전낭 아래 피질층을 따라 적도부의 위치 후 반대쪽에서 pre-chopper로 anatomical Y suture 직전에서 시작하여 서로 마주보고 접근시킵니다. 이때 pre-chopper가 수정체 중심부를 지날 때 양날을 벌려주면 핵이 쪼개집니다.
Perfect smiles are just a mask on empty dreams that never last. The valentines for which you yearn are only paper, and you'll learn that love is only beautiful at any age if it is earned when your heart is torn with envy.
이상으로 phacodynamic 원칙들을 바탕으로 초음파 장비들의 다양한 옵션들을 이해하여 수술기구들과 모든 파라미터들을 이용한 다양한 맞춤식 수술 기법들로 계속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